재미로 먹고 맛으로 먹는 오리온 고래밥.
자, 이번 종이접기는 깔끔쟁이 피시따. 우와, 여기 한번 보세요. 우와, 일 번 손으로 예쁘게 뜯어내고, 그 다음에 이 번 띵, 이거를 서로 맞물려서 끝까지 찌찌찌 원이 벌써 만들어졌네. 이런 삼 번을 하나씩 뜯어내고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말아보니까 와, 이제 끼우면 되는 거예요. 그래요. 오, 신난다. 빨리 끼워야 되겠다. 그죠? 끼우기 전에 먼저 펼쳐서 이렇게 끼우고, 그리고 또 반대편에 나와라. 이야, 이렇게 끼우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이제 빨리 고정을 해야 돼. 여기를 손으로 잘 잡고 꾹 눌러주고 꾹 눌러주면 예쁜 우리 열대어 친구의 몸이 만들어졌어요. 하하. 그래, 이번에는 사 번을 뜯어내고, 자, 이제 이 모양을 끼우기만 하면 되죠. 꾹꾹꾹 톡 톡 톡 톡. 와, 벌써 얼굴이 다 됐어. 아니, 이렇게 빨리 쉽게 되다니. 이야, 천천히 하고 싶은데. 그래요, 우리 친구들은 천천히 하세요. 자, 이번에는 우리 얼굴끼리 끼울 거예요. 예쁘게 톡 톡 천천히. 드디어 끼워졌다. 이야, 너무 잘 됐다. 그죠? 친구야, 안녕. 반가워. 너 어디 가니? 이? 근데 꼬리가 없네. 꼬리가 어디 갔죠? 어? 여기 오 번이 있었어요. <laughs> 오 번을 살짝 떼어서 조심해서 꼭 끼워주고, 애기 피스타가 있네요. 짠. 와, 우리 피스타 친구가 친구들 안녕. 반가워요. 우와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엄마 아빠랑 재밌게 이야기도 하고 놀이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알았죠?